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앞에 월출산 보입니다. 월출산 주차장도 있고, 월출산 바로 밑에 여기는 월출산이니까 영암이죠. 영암군 영암읍 개신리 월출산 바로 밑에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 2059평, 2000평이 넘습니다. 저 앞에 월출산 주차장 보이죠? 위치가 대충 나옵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 땅이 그 근처다 이겁니다. 2059평이니까 2000평이 넘으니까 여러 가지 할 수 있죠. 전원주택지로 분양을 해도 되고 워낙 위치가 좋으니까 월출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으로 분양을 해도 되고 카페나 커피 다 할 수가 있어요. 뭐 한 가지만 한 게 아니라 땅이 넓으니까 펜션 같은 거 하면서 카페, 커피, 뭐 식당 이렇게 같이 해도 되고, 펜션 하면서 뭐 글램핑장도 같이 하고, 풀빌라 있죠. 풀빌라를 지어서 분양을 해도 되겠죠. 여기는 그리고 풀빌라 해도 그 지하수 같은 걸 파도 암반수라 다 바위산 아닙니까? 암반수라서 물은 무지무지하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가 주차장이 보이는데 제가 천황사 주차장입니다. 주차장하고 딱 붙은 땅이에요. 붙어 있어요. 주차장하고. 그러니까 바로 옆에죠. 예, 다시 한번. 그리고 광주 서구 벽진동에서 지금 현재 강진까지, 영암 여기까지 고속도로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금정 쪽, 나주, 남평, 금정 쪽으로 오다 보면 공사 현장들이 막 보입니다. 2026년도 말에 개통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뭐 그러면 광주에서 뭐 여기 오는데 뭐 한 30분, 옛날에는 또 월출산 하면 조금 멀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고속도로 타면 약 30분이면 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려와서 옆에는 계곡도 조그만 거 있어요. 그러니까 풀빌라나 글램핑장이나 뭐 캠핑장 해도 될 테고, 펜션 같은 거 하면 옆에 약간 그 계곡도 조그만 게 있어서 좋죠. 그걸 좀 물을 좀 가둬 가지고 풀장을 해도 되고, 글램핑장을 해도 되고, 식당 같은 거 해도 잘 됩니다. 그리고 많이 옵니다.
전원주택지로 택지를 분양을 해서 이렇게 분양하면 분양이 잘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미니 빌라 같은 거 이런 거 분양을 해도 되겠죠. 예, 계곡이 조금씩 흐르죠. 그런 쪽으로 카페, 커피, 펜션, 뭐 글램핑장, 뭐 캠핑장 이런 것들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워낙 전망이 좋으니까 공해 유발되는 게 없고, 그리고 고속도로 공사하니까 뭐 30분이면 광주에서 왔다 갔다 하고, 대도시가 옆에 있으니까 나주 혁신도시에서는 15분이면 옵니다. 15분. 예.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TV입니다.